안녕하세요. 맞춤형 온라인 미술교육 플랫폼 아이보다의 김선아입니다. 대표인 저는 한양대학교 사범대학에서 미술교육을 15년 이상 연구해 왔는데요. 저희 플랫폼은 그동안 미술영재교육원과 헤드랩이라는 미술교육센터를 운영하면서 쌓아온 전문성과 콘텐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인적 인프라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술교육과 빅데이터 분야 전문가의 협업을 통해서 학생들의 미술적 성향과 다양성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매칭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각각에 맞는, 즉 누구나 자신이 하고 싶은 미술을 배울 수 있는 온라인 창작 공간을 만드는 것이 저희 기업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모든 이의 삶의 예술을 되살리는 기업이라는 미션을 갖고 있는데요. 흔히 창의성 교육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종종 하지만 미술교육에서조차 학생이 무엇에 관심이 있고 어떤 미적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혹은 어떤 작품을 만들고 싶어 하는지조차 충분히 고려되지 못한다는 문제의식에서 출발하였습니다. 학생들이 정해진 교육과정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교육 프로그램이 학생에게 맞추어 갈 수 있는 그 결과가 아이보다 플랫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만 경험할 수 있는 새로운 서비스를 세 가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가 아이보다 크리틱이라고 부르는 미술 학습 분석인데요. 어쩌면 학습 분석이라는 용어가 낯설게 들리실 수도 있고 아니면 미술 능력을 객관적으로 분석한다는 데 의구심을 가지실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저희의 학습 분석은 한 번의 테스트로 학생들의 미술 능력에 점수를 이렇게 주는 방식이 아니라 다양한 자료와 기술을 활용해서 개개인이 가진 미술적인 특성이나 잠재력을 찾아서 드러내어 보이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미술 학습 분석 시스템과 관련하여서 현재 3개의 특허를 출원하였습니다. 저희 플랫폼의 또 다른 차별성은 높은 수준의 선생님과 함께하는 실시간 화상 수업입니다. 아이보다 컨텐츠를 중심으로 전국 어디에서나 명문 대학의 미술교육 석박사 혹은 예비교사와 같은 전문적인 미술 선생님에게 창작 수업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저희 학습 분석을 통해서 학생에게 딱 맞는 컨텐츠와 선생님이 매칭되기 때문에 좋은 선생님이나 마음에 맞는 커리큘럼을 찾아서 어렵게 멀리 가지 않아도 되는 편리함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온라인 미술교육과 구별되는 저희 플랫폼만의 특별한 기능이 있는데요. 창작 수업을 통해서 만든 여러 스케치나 완성 작품을 업로드하고 기록하고 저장할 수 있는 온라인 프로세스 폴리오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드는 작품은 가상 갤러리에 전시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생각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작품들을 모아서 개인전이나 혹은 그룹전을 열 수 있도록 학생들을 위한 가상 갤러리를 개발하였습니다. 이제는 정해진 지식보다는 끊임없이 배우고 창조하는 습관, 그리고 자신만의 시각으로 세상을 그려가는 힘을 가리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를 위해서 아이보다에서는 미술교육의 기술을 접목해서 모든 아이들이 창작자로서 자신의 상상력을 펼치고 자신이 창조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끊임없이 연구하고 개발하고자 합니다. 아직은 출발점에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메타버스와 같은 가상현실로 확장되는 창작활동과 미적 경험을 구현하는 플랫폼으로 발전해 나가려고 합니다. 개개인들의 창작 데이터가 또 하나의 의미 있는 대체 불가능한 가치로 변환이 되어서 그로부터 또 새로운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그런 여러 가능성을 탐구하고 있습니다. 저희 플랫폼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아이보다 플랫폼에 꼭 한번 방문하셔서 미래 작가들의 작품도 감상하시고 새로운 차원의 미술교육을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